안녕하세요. 글 쓰고 향 만드는 사람 아론입니다. 여러분, 다들 에이딕트가 다이소에서 무려 오천 원짜리 향수를 출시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오천 원으로 향수를 만드는 게 가능한가? 부터 대체 어떤 향을 만들었을까? 까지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관심과 궁금증을 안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은 전문적인 시선으로 리뷰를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전종을 준비해왔습니다. 사실 아직까지 매장에 깔리지 않은 곳도 좀 있어서 정말 서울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구해왔답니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향수는 듀이소피입니다. 가장 인기가 많은 향인지 대부분의 매장에서 품절이었는데 맡아보니 음, 그럴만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바로 향 맡아볼게요. 첫 향에서는 달달한 소다향과 함께 섬유유연제 향이 가장 먼저 느껴집니다. 향수라기보다는 섬유유연제나 섬유 탈취제 같은 데서 날 것 같은 향이랄까요? 특히 첫 향에서 느껴지는 이 달달한 소다향은 여러분 캔디바 아시죠? 그 캔디바의 파란색 부분에서 날 것 같은 그런 소다맛 느낌의 향인데요. 그 향이 가벼운 흰꽃 향기랑 뒤섞이면서 섬유유연제 같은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top note를 찾아보니 muguet가 적혀있더라고요. 하지만 muguet 특유의 greenery한 혹은 시트러스 느낌의 투명한 흰꽃 향기라기보다는 그냥 우리에게 좀 친숙한 라이트한 흰꽃 향기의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조금 더 플로럴 노트가 올라오는 방식으로 향이 전개되는데요. 미들 노트에는 peony가 적혀 있습니다. 장미의 느낌이 있으면서도 보드라운 질감을 강조하는 peony의 특성을 표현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약간은 코가 쨍한 비누향이긴 하지만 비누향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전혀 거슬릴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이 향을 맡으면 맡을수록 저는 딱 떠오르는 게 있더라고요. 바로 스너글입니다. 스너글 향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아무리 그 향을 좋아한다고 해도 섬유 탈취제이기 때문에 피부에 뿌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향을 향수로도 갖고 싶으셨던 분이 계시다면 정말 좋아하실 만한 향입니다. 베이스 노트에는 화이트 머스크가 적혀 있는데요. 향이 그렇게 크게 변화하지 않으면서도 쭉 유지되는 편입니다. 이 제품이 품절이 가장 많이 됐던 이유는 아마 다이소에서 제품을 가장 많이 구매하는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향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만약 옷에는 스너글을 뿌리고 피부에는 이 향수를 뿌린다? 그럼 두 가지 향이 완벽하게 하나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 섬유유연제 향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두 번째 향수는 베베피치입니다. 베베피치니까 엄청 아기아기한 복숭아 향인가 싶었는데 또 그건 아니더라고요. 그럼 어떤 향일지 바로 향을 맡아볼게요.
음, 저는 첫 향에서 좀 씁쓸함을 느끼긴 했어요. 약간 복숭아 맛 감기 물약 같달까요? 물론 다행히 그 쌉쌀한 향은 금방 빠져나가고 바로 복숭아 향이 모습을 드러내긴 합니다. Top note에는 당연하게 복숭아가 적혀 있습니다. 자연적인 복숭아 향은 아니고 약간 젤리나 마이쮸 같은 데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새콤달콤 맛있는 복숭아 향이에요. 이 향을 물복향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저는 오히려 딱복이 생각나더라고요. 아마 배경에 투명한 플로럴이 깔려있어서 물복향 같다고 느끼셨을 것 같은데 저에게는 그 향이 과즙 느낌이라기보단 그냥 투명한 플로럴이 깔려있다 정도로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미들 노트에는 프리지아가 적혀 있어요. 음, 분명히 텁텁하거나 짙은 꽃향기는 아니긴 한데요. 확산성이 좋은 대신 부드러운 플로럴은 아니어서 약간은 방향제처럼 느끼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잔향으로 넘어가면 전체적인 향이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서 달달함만 남게 됩니다. 베이스 노트에는 sandalwood가 적혀있던데 사실 저는 우디향은 별로 못 느꼈고요. 오히려 예쁘장한 머스크가 잔향의 주인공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름에 복숭아가 들어있어서 많은 분들이 먼저 선구매 하시는 것 같던데 과연 원하시는 향이었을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세 번째 향은 말차 매그놀리아입니다. 사실 이 말차 매그놀리아가 이름만 들었을 때는 가장 궁금했던 향이었거든요. 말차와 매그놀리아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연결했을지, 말차 향은 어떻게 표현했을지 궁금증을 안고 바로 시향해보겠습니다. 첫 향에서는 쌉싸래하고 톤 다운된 그린 노트와 함께 투명하고 청량한 꽃향기가 퍼져나갑니다. 저는 민트도 살짝 느꼈어요. 공식 홈페이지의 top note에는 매그놀리아가 적혀 있는데요. 조금은 흰색이 떠오르면서도 청량한 느낌을 매그놀리아 노트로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면 곧바로 티, 그러니까 차 느낌이 나는 향이 뒤섞여 옵니다. 어떤 방식으로 티를 표현했을까 정말 궁금했었는데 이 부분에서 딱 떠올랐던 향수가 있어요. 바로 르라보의 떼누아 이십구입니다. 그렇다고 이 향이 떼누아 이십구와 비슷하다는 건 아니고요. 그 향수에서 홍차 또는 위스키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된 특정 향료가 이 말차 매그놀리아에서도 똑같이 사용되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미들 노트에는 역시 말차가 적혀 있어요. 처음에는 맑은 차의 느낌을 내줬던 향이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약간 뽀얗고 탁한 향으로 바뀌면서 전체적인 구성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 부분에서 말차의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을 떠올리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생각보다 꽤 어른스러운 향이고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포인트도 많은 향이긴 한데 저는 이 향이 꽤 마음에 들었어요. 다른 향들보다 조금 독특한 특색이 있달까요? 잔향으로 넘어가면 약간은 중성적인 우디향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베이스 노트를 보니 베티버가 적혀 있더라고요. 이 잔향이 또 다른 향수들에 비해서는 조금 매력적이고 세련된 느낌의 포인트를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중성적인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섯 가지 향 중에 이 말차 매그놀리아가 가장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번째 향수는 블러리 페탈입니다. Blurry는 희미한, 흐릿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블러 처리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감이 오나요? 이 향을 설명하는 케이스를 보면 자스민과 워터릴리의 조합이라고 써있는데 음, 과연 그런 향일지 바로 향을 맡아볼게요. 첫 향에서는 그 수박의 흰 껍질 부분 아시죠? 거기서 날 것 같은 그런 그린하고 투명한 느낌의 흰 꽃 향기가 바로 느껴집니다. 공식 홈페이지 top note에는 자스민이 적혀있지만 사실 저는 자스민 향이라고 느끼진 못했습니다. 오히려 생각보다 신선한 느낌이 강한 꽃향기여서 뭔가 생화의 느낌을 강조한 꽃향기를 만들고 싶었던 걸까? 하는 궁금증이 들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니까 아, 이거 어디서 되게 많이 맡아본 향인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결론은 바로 자라 향수였습니다. 물론 자라에서 출시한 향수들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긴 하지만 이런 느낌의 플로럴을 표현한 향수들이 꽤 여럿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런 자라 향수들에서 조금 무게감을 뺀 그런 느낌이랄까요? 미들 노트에는 릴리, 그러니까 백합이 적혀 있는데요. 이쯤 오니까 처음에 맡았던 수박의 흰 부분 같은 냄새도 좀 더 촉촉한 물내음으로 바뀌고요. 꽃향기도 강도가 더 세집니다. 근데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이 향은 이쯤 오면 꽤 많은 분들께 두통을 일으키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 직원분은 결국 이 향 때문에 밖으로 도망치셨습니다. 베이스 노트는 머스크인데 저는 오히려 향이 greenery해지면서 마무리된다고 느꼈습니다. 다행히 잔향은 엘리자베스 아덴의 그린 티와 비슷한 결이라고 느꼈어요. 저에게는 이번 다이소 향수 라인업 중에 유독 이 친구가 좀 길을 잃고 헤매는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다이소에서 구매할 법한 그런 향조와는 조금 동떨어진 느낌이랄까? 오천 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으로는 white floral도 green floral도 좀 매끄럽게 구성하기 어려웠을 것 같은데 어떤 이유로 이 아이를 전체적인 라인업에 포함시킨 걸까? 담당자분이 계시다면 꼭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마지막 향수는 뮤티드 우디입니다. 사실 앞에 향들을 맡으면서 조금 걱정이 생겨서 그런지 우디향 시향을 가장 마지막으로 미루게 되더라고요. 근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향 의외로 좋았습니다. 솔직히 우디 향수라고 하기엔 좀 그렇거든요. 근데 이 향을 구매할 타깃을 생각해보면 우디라는 이름을 가지고 일부러 살짝 방향을 틀어서 향을 만든 것이 오히려 똑똑한 일인 것 같아요. 어떤 향이길래 이렇게 얘기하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향을 맡아볼게요. 첫 향에서는 생각보다 부드럽고 달콤한 꽃향기가 가장 먼저 느껴집니다. 그래서 처음엔 잘못 맡은 줄 알고 제품 이름을 다시 찾아봤잖아요. 공식 홈페이지에는 top note에 네롤리가 써있긴 한데 네롤리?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약간 greenery한 느낌의 장미향이 메인이라고 느꼈습니다. 피오니, 그러니까 작약처럼 장미향에 보드라운 질감이 더해지고 달콤함이 풍성하게 퍼져나가는 방식으로 향이 전개됩니다. 근데 미들 노트에는 patchouli가 적혀있는 거예요. 이쯤 되니까 아니 뭔가 나만 잘못된 제품을 구매한 건가? 약간 걱정되기도 하고, 후기를 찾아보니까 다른 분들은 다 포근한 sandalwood 향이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 맞나? 싶기도 하고, 암튼 소신껏 밀고 나가자면 patchouli 특유의 축축함 같은 거 그런 거 없고요. 그냥 피오니 향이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서 잔향 구간으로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이 향은 장미향 그리고 피오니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수 있는 향이에요. 저 지금 우디 향수 리뷰하고 있는 거 맞습니다. 베이스 노트에도 sandalwood가 적혀있긴 하지만 저에게는 우디 노트가 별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핑크빛이었던 향이 약간 베이지 톤 혹은 인디 핑크 톤으로 가라앉듯이 전개된다는 느낌 정도랄까요? 앞선 블러리 페탈보다 오히려 이 뮤티드 우디가 호불호 훨씬 덜 갈릴 장미 느낌의 플로럴 향수예요. 에이딕트, 왜 이런 페이크를 주셨죠? 암튼 시향을 하다 보니 좀 혼란을 겪긴 했지만 저는 이 다이소 에이딕트 향수 중 생각지도 못하게 뒤통수를 때렸던, 하지만 완성도 면에서는 가장 좋았던 이 뮤티드 우디가 one pick이고요. 전체 라인업에서 가장 특색 있고 독특한 느낌을 가졌던 말차 매그놀리아가 가장 좋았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가장 제 마음에 들었어요. 물론 가격적인 벽이 있기 때문에 향 자체가 다소 매끄럽지 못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사실 오천 원이라는 가격 안에서 이렇게 예쁜 병도 만들고 이렇게 분사가 잘 되는 스프레이도 만들고 이렇게 정상적인 패키지도 만들고 게다가 향까지 만드는 게 저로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어려운 일이라 일단 무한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짝짝짝! 그리고 이 재미있는 향을 저희 구독자분들도 만나보셨으면 해서, 물론 제가 시향해본 제품들이긴 하지만 이 다이소 에이딕트 오 종 전 제품을 한 분께 선물로 드리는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아래 더보기란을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짧지 않은 시간 제 영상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고 즐거운 영상 열심히 준비해서 가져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잊지 마시고 오늘은 이벤트 참여도 잊지 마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